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부활의 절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무릎도 꿇지 말라고 하는 그런 기쁜 부활의 절기를 가고 있는데요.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이 조금 낯설게 여기시는 건 오늘 주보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오늘 사실은 우리 교회의 아주 특별한 날이기도 합니다. 장로를 세우고. 또한 지금껏 기도의 어머니로 교회를 섬겨오셨던 두 분의 권사님을 퇴임하고 또한 새롭게 우리의 권사님으로 허입하는 그런 예식도 오늘 예배에서 함께하기 때문에 저희가 예배를 조금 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좀 듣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주보를 조금 예배 순서를 바꿔보았습니다. 오늘은 부활절 둘째 주일인데요. 부활절 둘째 주일은 참 많은 이름이 붙는 특별한 주일이기도 합니다. 이날 목회자가 환희와 기쁨을 상징하는 부활의 흰색 영대를 이렇게 올린다 그래서 걸치는 날이라고 해서 백색 주일이라고도 불리고요. 또 부활절을 포함해서 딱 여드레 날에 여드레 날 그러니까 8일째 되었다 그래서 제8일이라고 하는 이름도 있고요. 또 부활 후8일이 되던 날 주님이 도마를 만났다라고 해서 도마주일이라고도 그렇게 불리는 날이 오늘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 복음서 말씀에서 읽은 그대로 도마의 이야기 속에서는 의심하고 흔들리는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새롭게 태어나는 새롭게 거듭나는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그래서 또 부활절 둘째 주일을 라틴어로 아이처럼 새롭게 태어난다 라고 하는 뜻의 콰즈모도 주일이라고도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것 말고도 또 다른 명칭이 있는데요. 한주전 부활절은 주님의 부활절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두 번째 주일인 오늘은 바로 모든 세례 받은 자들이 함께 부활하는 작은 부활절이라고도 그렇게 불리곤 합니다. 이렇게 제 8일이 되는 부활절 둘째 주일은 여러 가지 명칭이 있고요. 여러 가지 특별한 의미들이 담겨 있는 날입니다. 오늘 봉서 본문인 도마 이야기로 잠깐 돌아가 보도록 하죠. 사람들은 도마를 이야기할 때늘 의심 많은 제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의심 많은 제자라고 우리가 우습게 여기는 이 제자에게도 한 가지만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확실한 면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인가 니이 도마는요, 정직해요. 누군가를 속이지를 않습니다. 주님이 보이지 않을 때, 거짓말로 나도 보았어 라고 거짓말하지도 않고요. 남을 속이거나 자기 자신을 기만하지도 않습니다. 도마는 자기 필요와 감정에 따라서 믿는 척 하지도 않고요. 주위 분위기에 휩쓸려서 신앙이 있는 척 하지도 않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3년 동안 동고동락하던 선생님이 십자가에서 죽게 됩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 다른 동료들도 동료들과 마찬가지로 도마도 비탄에 잠기게 됩니다. 그런데 죽음을 목격한 지 사흘째 되던 날 동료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소리를 이 도마가 듣게 됩니다. 그때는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다 만났다고 하는데 도마만 못 만났습니다. 그럼 이쯤 되면 그냥 대세를 따라서 입 다물고 있으면 중간이라도 갈 텐데 도마는 그러지를 않아요. 도마는 그 일을 의심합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8일이 지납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우리가 20장을 읽었는데 제자들이 먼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 다음 여드레가 지난 다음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여기서 이 8이라고 하는 숫자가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유대인에게는 7이라고 하는 숫자가 완전수로 그렇게 이해가 되는데요 그래서, 8일이 되었다 라고 하는 뜻은 도마가 모든 희망을 상실한 때, 그때가 되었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희망, 예수를 향한 희망이 완전히 꺾여버려서 더 이상은 거기에 희망을 걸지 못하는 상태가 바로 8일이라고 하는 속뜻입니다. 일전에 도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순환에 대해서 이미 예고를 하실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죠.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갑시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당당히 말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던 도마였기 때문에 사실은 그 어떤 제자보다도 주님을 만나기를 희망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그런 도마에게 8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는 때가 도마에게 찾아옵니다. 사실 이 복음서에 나오는 이 도마의 모습은 다른 누군가의 모습이 아니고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기도 하죠. 우리도 도마처럼 주님을 철석같이 믿다가도 때가 되면 어떤 때는 의심하고 흔들리고. 때로는 하늘을 향한 소망을 아예 접기도 합니다. 시련이 닥치면 그렇게 약해지고 흔들리는 게 도마의 모습이었고 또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도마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참으로 기쁜 소식이고 복된 이야기인 것은 그렇게 약하디약한 신앙을 주님이 나무라거나 외면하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부활하신 주님은 흔들리는 이 도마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런 다음 못 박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도마에게 말을 건네십니다. 도마가 손을 넣었는지 아닌지는 사실 이 요한복음에서는 그리 중요한 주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찾아오셨다. 그렇게 절망하고 있던 도마에게 주님이 찾아오신 것 하나만으로 이 모든 상황들은 다 정리가 됩니다. 더 이상 손을 넣을 필요가 없었던 것이지요. 주님은 도마의 말대로 못 자국, 창 자국을 만져보라고 몸을 내밀지만 도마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분이 돌아오신 것 하나만으로도 이 도마에게는 충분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 도마는 엎드려져 감격에 겨워 울먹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도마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오늘 이렇게 끝나죠. 하지만 요한복음서 기자는 여기에 한 마디를 더 덧붙여 놓습니다. 요한복음시 20장 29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라고 하는 말씀을 붙여 놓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이 복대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 사람은 바로 도마 이후에 교회로 부름받는 모든 성도들을 뜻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도 바로 이 복된 사람들의 명단에 초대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마같이 흔들리는 우리를 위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초대는 의심하던 제자를 새롭게 태어나게 만듭니다. 오늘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기독교 전승에 따르면 도마는 이후에 굉장한 일들을 하게 되죠 도마는 열두 제자들이 다 나중에 선교를 떠나서 복음을 전하고 다 순교하게 되는데요 그 열두 제자 중에서도 가장 먼 곳으로 떠나서 선교했던 사람입니다 인도 캐랄라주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서 순교한 사람이 바로 이 도마입니다 누구보다도 의심 많던 제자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8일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이 도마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채로 희망을 삭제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아픔의 시간을 통과한 이 도마를 통해서 저 멀리 아시아까지 복음을 전하고 당신의 몸된 기회를 그곳에 세웁니다. 성도라 해도 모두 다 비탄에 빠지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마치 빈 무덤 앞에서 통곡하던 마리아와 문을 잠가버리고 비탄에 빠진 제자들, 그리고 의심하던 도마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부활절 둘째 주일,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날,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희망을 가져봅니다. 세례받아서 교인이 된다는 것, 그것은 십자가 사건 넘어 아픈 기억을 되살리며 새기며 거기 숨겨 있는 그 진실을 외면하지 않겠다고 하는 신념의 행동입니다. 떡과 잔을 함께 받아 나눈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몸을 나눠 주셨듯 이제 우리가 이웃을 위한 떡과 잔이 되겠다고 하는 희생과 섬김의 결단입니다. 평화의 인사를 나눈다는 것 그것은 부활의 주님처럼 연약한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 위로의 사람이 되겠다고 하는 연대의 표시이고, 주기도를 한 목소리로 함께 드린다고 하는 것, 그것은 하늘 뜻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길 간절히 소망하는 교회의 탄원입니다. 우리의 주님은 이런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찾아와 주십니다. 비탄의 장소에 주님이 찾아오셨고, 그 힘으로 교회가 세워졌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맙시다. 이야기를 들어주는 한 사람만 있으면 자살을 막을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진짜 사실이죠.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주님이 비탄에 빠진 그 도마에게 찾아와 도마 속 안에 있었던 그 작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어린 아이들의 잡담에도 귀를 기울이고 낯선 사람의 방문에도 지나치지 말며 꾹꾹 참아내는 이웃의 눈물도 외면하지 맙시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 그리고 섬김으로 비극을 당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흔들리는 사람들을 돌아보며 살길 바랍니다. 우리의 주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당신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할 교회에 참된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교인으로 부름 받았고 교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일꾼으로 장로를 세우게 되고요. 그 동안 기도의 어머니로 교회를 섬겨 주신 두 분의 권사님의 퇴임을 감사하고 또한 한 분의 권사님을 우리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동마주일에 이런 기쁨을 나누게 되는 것은 참으로 기쁘고. 의미 있는 일이죠 바라기는 오늘 축하받는 분이나 축하해 주는 성도 모두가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날 그래서 세상 곳곳에서 들리는 작은 탄원의 소리에도 길을 기울이는 복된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놓고 잠시 침묵하며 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시련에 빠진 도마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도마가 새롭게 거듭난 것처럼 우리도 그리고 우리의 교회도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믿음 안에서 새롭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으로 기도드립니다.